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laughs> 제가 선생님을 3시간 기다렸습니다.
아,
<laughs> 제가 이제 미리 약속을 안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 인사아트프라자 박복신 회장님께서 이런 전시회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 취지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이번 전시회가 어떤 전시회죠? 평론가가 선정한, 그래서 평론가가 선정한 전시회다 그러길래 그러면 평론가 선생님을 좀 당장 오시라고 그래라, 인터뷰를.
예, 그 평론가가 선정한, 예.
그랬더니 그제서 부랴부랴 회장님이 선생님께 전화를 드렸죠. 여기 계신 다른 업무 보시는 선생님 제가 기다리려니까 3시간 기다렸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죠, 아니죠. 제가 아주 예고 없이. 이제 오늘이 사실은 그림을 떼는 날이지 않습니까?
네, 네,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예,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이 전시회는 어떤 전시회입니까?
일단 제가 인사아트 프라자의 박복신 회장님이 이 전시 공간이 있으니까 좀 좋은 청년 30대에서 40대 후반까지 작가들을 선정해서 전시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기획을 하게 된 전시입니다.
예, 청년 작가.
그렇죠. 청년, 중견 작가, 예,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근데 제가 선생님 전화도 여쭤보질 않았어요.
저는 미술평론가 김종근입니다.
예. 근데 선생님 같이 그 대단한 평론가 분께서 왜 청년 작가 10명, 11명을 선정을 하셨나요?
이제 사실은 한국 현대미술의 새로운 움직임은 젊은 작가들의 시선은 어떤가, 그 젊은 작가들의 어떤 트렌드, 컨셉, 표현 양식, 모티브 이런 것들은 어떤 걸까 하고 해서 제가 관심 있게 보았던 작가들의 일부를 제가 초이스를 한 겁니다.
예.
물론 이제 다른 전시장에서 젊은 작가들을 한 40명 정도 평론가들이 모여서 선정했던 전시들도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한 두세 명 작가는 여기에 포함도 되어 있는데, 젊은 작가들의 어떤 새로운 시각, 또 표현 양식, 그다음에 그런 트렌드를 한번 좀 인사동에서 보여주면 좋지 않겠나 싶어서 이런 전시를 기획을 하게 된 거죠.
선생님께서는 미술 시장의 전반적인 부분을 꿰뚫고 있으신 것 같은데요. 아주 실례지만 선생님의 이력을 간단하게 소개받을 수 있을까요? <laughs>
<clears throat> 저는 뭐 그 86년서부터 현대백화점 미술관의 관장을 했었고 90년까지 하다가 91년도에 프랑스에 유학 가서 한 8년 정도 있다가 돌아와서 홍익대학교, 서울대학교, 뭐 여해대 이런 데서 강의를 대충 뭐 겸임교수까지 해서 한 20여 년 이상을 했어요. 그리고 전시기획 같은 것을 또 많이 하고 아트앤 컬렉터라는 그런 아트 매거진도 해서 조금 발행을 좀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전시기획, 서울아트쇼 이런 것을 뭐 한 10여 년 정도 뭐 공동감독, 총감독을 했었습니다. 물론 제가 쓴 책도 뭐 한 5, 6권 정도 이렇게 현대미술에 대한 것들도 좀 있고, 그 다음에 뭐 매일경제TV에서 아름다운 TV 갤러리를 한 3년 정도 해서 한국의 중요한 작가들을 많이 소개를 했었죠.
그 저작권과 사보 이쪽 이야기도 아까 잠깐 하셨는데요.
예, 뭐 공무원연금하고 네트워크라고 하는 한국 사보협회 잡지의 표지를 뭐 대충 한 10여 년 정도 이렇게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 그러면 선생님의 손을 거쳐 선생님을 스쳐간 작가가 대략 몇 분이나 돼요? <laughs> 이런 질문이 가능한가요?
대략 뭐 작가들은 제가 그 80년대 초반 홍대대학원의 미학을 전공할 때부터 작가들하고 교류를 하고 또 뭐 평론도 하고 전시기획을 했기 때문에 대략 뭐 그 제일 위로는 뭐 천경자, 장욱진, 뭐 유영도,
예. 그런 분들도 직접 뵙고 인터뷰하고 일을 같이 하셨습니까?
그렇죠. 전시기획도 하고 뭐 또 김응수 화백 같은 경우는 저한테 그냥 뭐 초상화를 그려서 주고 또 뭐 거의 내놓으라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다 86년도서부터 일을 했었으니까 다 이렇게 뭐 가까이 제가 보고 뵙고 그랬던
전시 계획을. 예. 오늘 제가 아주 행운을 잡았습니다.
아이 뭐 <laughs> 이제 일찍 제가 미술계에 뛰어들어서 그런 분들을 뵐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죠.
<laughs> 예. 예. 그러면 선생님께서 이제 미술시장을 한 적어도 30년 이상을 꿰뚫고 계신데, 앞으로의 그 전망이나 아니면 시장의 문제점 아니면 어떻게 흐름을 전망하고 계신가요?
저는 일단은 한국의 화가들이 대단히 그 능력 있고 역량이 있는 작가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표현력이라든가 아이디어라든가 그런 것은 아주 충분하고, 그래서 아마 어떻게 본다면 양궁처럼 K아트의 비전이 저는 아주 확실하다고 봐요. 뭐 그 대표적인 것은 백남준, 이우환 씨를 비롯해서 서도호라든가 이불, 양혜규, 김수자 이런 훌륭한 작가들이 근래에는 그 뉴욕의 구겐하임 같은 데서 관심을 갖고 있듯이 이건용이라든가 김구림이라든가 이강소 이런 아주 훌륭한 작가들이 많이 탄생이 돼서 저는 당연히 한국의 작가들이 K아트의 세계 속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해요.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K아트의 뿌리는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사실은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아주 delicate한 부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동양화 같은 것이 이미 중국에 있는 화가들이 해외 쪽으로 많이 소개가 돼서 사실 그런 한국화 혹은 동양화가 충분히 비전도 있지만 오히려 저는 그런 쪽보다 민화 같은 것이 훨씬 더 세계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일단
그러면은 선생님께서는 민화는 우리 그림인가요?
그렇죠. 민화는 조선시대 특히 우리나라의 그 무명의 화가들이 집안의 장식을 하기 위해서 많이 그렸던 그런 작품들이고, 그 표현에 있어서 아주 정말 수복강령이라든가 문자도라든가 이런 것에서 표현도 그렇고 아주 재미있고, 그 다음에 복을 기원하고 장수를 기원하는 이런 작품들이
그 나라마다 사실은 그런 문화가 나라마다 있죠. 그런데 우리 민화 같은 그런 예는?
조금 사실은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일본 같은 데는 그런 우리식의 민화 같은 것이 없거든요. 거기는 이제 우키요에 같은 것이 있고, 중국에도 국화라고 얘기해서 중국의 그림들이 있죠.
예. 예.
물론 우리가 그런 중국의 영향을 안 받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것이 이제 우리나라가 그 서양하고 교류를 하면서 내가 볼 때 19세기, 20세기 이때 넘어와서 서양의 회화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많은 작가들의 작품들이 모던화되고 또 우리나라의 독창성 있는 작품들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아마 지금 현대미술이 이렇게 해외로 갈 수 있는 어떤 뿌리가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이제 그 뿌리를 본다 그러면은 이미 우리가 고구려 시대 고분벽화에서 보여지듯이 우리나라의 정통적인 채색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지요.
아, 굳이 문인화 뭐 이렇게 구분을 어떻게 따지면 문인화는 그럼 중국 겁니까?
뭐 중국 거라고만 볼 수는 없죠. 왜냐하면은 중국을 이제 그렇게 하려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인류의 근원, 인간의 근원이 우리가 우랄 알타이어족으로서 이 언어가 사실 우리가 다 한문을 쓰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아마 어떻게 본다면 언어학적이나 인류사적으로 본다면 중국에서부터 다 내려져 온 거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세종대왕이 한국어 훈민정음을 창제를 하면서 우리나라 말들을 만들어냈고 우리가 한글을 쓰고 그것이 이제 한글의 어떤 뭐 기원이 되고 한글의 우수성으로 평가를 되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처음에 우리나라의 회화들은 다 수묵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고려시대도 그렇고 조선시대도 그렇고
그런데 수묵인데 지금 예를 들어서 종교 불화 이런 경우에는 수묵이 아니잖아요.
그런 거는 또 이제 탱화 같은 것처럼 그런 것은 이미 고려시대의 불교나 이런 데서 절이라든가 이런 데서 뭐 종교적인 제의용으로 그런 그림들이 필요했고 그렇게 해서 그런 그림들을 화가들을 통해서 그리게 한 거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선생님께 여쭈어보고 싶었던 게 뭐냐면 서양화가 우리나라에 접목이 된 게 뭐 일제강점기 때 유학 갔다 오고 뭐 그 얼마 전 이야기인데 사실은 경쟁력이 우리가 고려 불화라든가 벽화라든가 채색화 이런 쪽에서 우리가 더 경쟁력이 있을 수 있느냐를 여쭤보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럼요. 그것이 아마 한국의 채색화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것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아마 저는 어쩌면 채색화가 일제시대 때 우리가 너무 서양화가 들어오면서 우리나라 화가들이 많이 위축되고 또 많이 작가들이 그런 채색을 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 남았던 화가들이 대표적인 게 아마 그대로 박생광 씨 내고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뭐 천경자 화백 그런 사람들은 다 채색화를 고집을 했죠.
위축되고. 예.
그런데 이제 그 채색화가 너무 일본스럽다고 해가지고서 또 이제 수묵화 운동이 일어났었죠.
아.
그것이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남천 송수남 화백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홍대를 중심으로 해서 수묵화를 운동을 일으킨 거죠. 그렇게 해서 수묵과 채색, 물론 이제 거기에 또 우리가 그 너무 수묵에만 빠져서는 안 된다라고 이 수제비론을 제기했던 화백이 바로 소정 황창배 작가죠. 이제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전통적인 것이 중국에서부터 다 유래되었다고 우리는 볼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중국 화가들은 중국 화가들대로 물론 뭐 제백석이라든가 이가염이라든가 이런 작가들이 그렇게 해서 태어났지만 한국에도 유명한 뭐 겸재 정선이라든가 추사 김정이라든가 이런 작가들이 이 역사적으로 와가지고 이제는 뭐 청전 이상범이라든가 소정 병관식 화백, 그리고 뭐 진도를 중심으로 한 운림산방의 어떤 전형적인 남종의 문인화 같은 것이 형성이 돼서 오늘의 현대미술의 그 흐름을 다양하게 펼쳐놓을 수 있었던 거죠.
그럼 선생님께서는 한국 화가들은 세계 속에서 살아남는다.
저는 사실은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일단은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면 양궁이 지금 파리 올림픽에서 거의 뭐 전 종목을 석권하다시피 그렇게 10회 연속 우승했는데 이건 뭔가 하면은 거기서 그런 얘기들을 해요.
10회 연속 우승. 예.
한국이 다른 뭐 무기라든가 이런 것을 가지고 하지만 총, 칼, 활 이것이 가장 한국 사람들이 잘한다는 거. 이런 것처럼 한국 사람들에게는 어떤 근성이라든가 나는 우리나라 화가들이 뛰어난 손재주와 표현력과 아이디어와 묘사력이 나는 충분히 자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전에는 다만 우리가 경제력이 그 이전보다 이제 많이 좋아졌으니까 상대적으로 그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 지금 미국에서 구겐하임에서 한국 작가들의 70년대 이후 한국의 컨템포러리 이런 미술들에 주목했던 이유가 바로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도호 작가가 테이트 모던에서 정말 한국 작가를 처음으로 전시를 하고 퐁피두 센터에서 3월 29일서부터 6월 25일서부터 내년 3월 29일까지 방혜자 작가가 2016년과 17년에 이응로 작가가 전시를 하고 두 번째로 한국 작가를 전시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국 작가들이 점진적으로 세계 화단 속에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 작가들의 독창성과 그다음에 끈질 표현력, 그다음에 예술적인 이념, 그다음에 다른 작가들과 다른 어떤 그 사상이라든가 이런 철학 같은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선생님께서 뭐 교수도 하시고 늘 미술계에 큰 역할을 중심에서 하셨는데 앞으로 선생님께서 해야 될 일은 어떤 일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는 게 일단 한국에 좀 주목할 만한 작가들, 좋은 작가들을 뭐 제가 책 한 두세 권 정도 써서 간행을 했어요. 근데 그 책들을 조금 더 축약해가지고 외래어로 영어라든가 불어로 이렇게 번역을 해서 외국에 좀 소개를 하고 싶고, 그 다음에 그런 전시들을 통해 가지고서 한국 작가들이 해외에 좀 우수한 작가들로 조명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개인적인 소망이에요.
선생님께서 보시기에 괜찮은 작가 몇 분을 세계 최고의 작가로 만드는 게 꿈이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뭐 사실 그것은 희망사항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제가 지금 글을 지속적으로 연재하면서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스타 작가들이 가능한가, 어떻게 작가들이 세계적인 그 주목받는 top class의 작가로 가는가, 저는 그런 것에 대한 관심도 사실은 되게 많아요.
작가 스스로 혼자서 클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그런 부분도 있어요.
있지만
예, 힘들겠죠.
누가 있어야 되죠.
그러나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저는 이제
예. 누가 있어야 됩니까? 작가 옆에는?
첫째는 작가가 자기만의 치열한 어떤 작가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저는 그런 사례를 쿠사마 야요이가 28살 때인가 프랑스의 르네 코티라고 하는 대통령한테 편지를 써요. <clears throat> 쿠사마 야요이가 르네 코티라고 하는 프랑스 대통령한테 편지를 씁니다. 나 같은 작가를 내가 프랑스에 관심이 있으니까 자기를 좀 초대해달라고. 그래서 물론 르네 코티 대통령이 거절을 해요. 정중하게 네가 정말 프랑스에 관심이 있고 그러면 불어를 좀 배우고 그 다음에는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한번 해보겠다. 그래가지고 르네 코티 대통령한테 그런 답신을 받고 좌절을 해요. 그러면서 쿠사마 야요이가 미국 대사관으로 가서 지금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작가가 누군가라고 해서 막 찾아보니까 조지아 오키프라고 하는 여류 작가가 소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지아 오키프한테 다시 편지를 보내서,
아니 지금 작가 스스로 그렇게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조지아 오키프한테 편지를 보내고 자기 작품도 보내고 해서 결국 처음으로 시애틀에 1년 반 동안 케네스 클란이라고 하는 친구가 오키프의 친구인데 그 사람이 소개를 해서 미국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작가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뭐 그러한 노력은 비단 쿠사마 야요이만 한 건 아니에요.
백남준 화백도 제일 먼저 독일에 가서 작업을 할 때 자기는 독일에 많은 연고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존 케이지라고 하는 전위적인 아방가르드 음악가이면서 예술가한테 편지를 써요. 내 작품을 좀 사달라. 내가 한국에서 온.
아니, 선생님, 그거는 아주 특별한 작가 이야기고요. 제가 지금 선생님께 여쭈었던 것은 선생님 같은 분의 위치가 아니면 그런 분들 옆에 작가가 있어야 되지 않나, 선생님께서 역할을 해주셔야 되지 않나, 이런 말씀을 여쭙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은 사실은 이제 제가 가끔 한국의 작가들을 해외 평론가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해요. 그래서 야, 이 작가 봐라. 난 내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아주 한국의 어떤 새로운 표현 형식이라든가 모티브라든가 컬러라든가 메시지 같은 게 너무너무 좋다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주면 그중에서 아, 이 작가 좋다 해서 키워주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을 사실
근데 그거를 어떤 경우는이 아니고 늘상 선생님 매뉴얼 안에 그런 시스템이 있어야 되지 않나요? 그런 계획이 있으신 거죠?
그냥 지금은 결국은 뭐 이제 과거에는 내가 파리 같은 데 가서 좋은 작가들 추천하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심사도 또 하고 그랬는데 옛날에 파리 비평구상전 같은 데 심사위원도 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데 그쪽에 있는 평론가들한테 내 자료를 보내주고 SNS를 통해서 이런 작가를 나는 관심 있다라고 해서 소개하고 보내주고 이렇게 하죠.
그런 작업은 지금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거네요.
네네, 그렇죠.
야, 선생님, 제가 긴 시간을 선생님을 그냥 고문을 <laughs> 죄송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2탄은 계속 이어갈까요?
나중에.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